요새 저거 기침 감기가 많이 오죠. 이 바이러스가 조금 특별한 바이러스가 지금 움직여서 그래요. 그래 요새 이게 기침하면서 감기처럼 들어왔던 거 이건 좀 오래 갑니다. 그렇지만 큰 문제는 안 생기니까 걱정하지 마라. 우리가 감기를 잘 생각해야 돼요. 감기는 병이 아니에요. 감기는 감아 들어오는 기운이다. 그래서 감는다, 감기예요. 기운이 감아 들어온다. 기운이 감아 들어오는데 내가 면역이 약하니까 그 기운을 물고 있는 거죠. 이래 되면 굉장히 다른 합병증이 오는 거는 있어도 감기는 못 잡습니다. 감기는 세계에서 감기를 잡을 수 있는 약을 개발하면 노벨 평화상이에요. 노벨 의학학상을 받던 이런 이 감기약은 그래서 개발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기운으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감기가 들어왔을 때 우리가 이게 면역성을 평소에 약하면, 면역성을 못 키우고 약하면 합병증을 많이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기운이다. 그래서 감기하면 기침 감기냐, 열 감기냐, 뭐가 항상 수식어가 붙어요. 감기에는. 그냥 감기 들리는 것만은 절대 없습니다. 근데 그 합병증이 붙어가지고 우리가 힘든 거죠. 이런 거죠. 그래서 감기는 원래가 감아 들어오는 기운은 일주일짜리다. 응? 일주일을 내가 조금 편안하게 지내고 조금 자중을 하면 감아 들어온 기운은 감아서 나갑니다. 감기는 감아서 나갔는데 합병증 걸린 거기 때문에 골치 아픈 거예요. 기침을 계속 하는 거는 그때는 감기가 아니에요. 기침이지. 예? 그러게 자꾸 두통이다. 그걸 감아가지고 있을 때 내가 이게 관리를 못 해갖고 지금 두통이 심한 거지 감기는 끝난 거예요. 이런 걸 좀 이제 알아야 되죠. 그래서 그 두통을 낮추니까 열을 낮추니까 기침을 멈추게 약을 먹고 하니까 그만 이제 안정하니까 나서버리는 거예요. 합병증을 치료하는 거지 감기를 치료하는 거는 인간은 절대로 감기를 치료하지 못한다. 감기는 기운이 감아 들어오는 건 주기적으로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근데 평소에 우리가 얼마나 면역성을 키워놓느냐. 여기에 따라 갖고 합병증이 많이 일어나지 않고 쉽게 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요새 좀 이런 것들이 조금 오면 왜 좀 자꾸 조금 힘들게 하는 거죠. 왜 그러냐? 이 사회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
이 사회가 힘들고 이 사회가 아주 다양하고 복잡하게 돼 있으면 바이러스도 복잡하게 와요. 근데 우리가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 사회에 오는 이 바이러스는 다양한 기운을 갖고 오고 다양하게끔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면역성이 약하면 그게 애먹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요새는 막 뭔가를 전에는 없던 게 많이 생긴다 그러죠. 우리가 그렇기 때문이에요. 인간이 어떻게 사느냐 따라 가지고 거기에 맞게끔 바이러스도 같이 성장을 해요. 근데 그런 바이러스를, 성장한 바이러스를 내가 접하고는 내가 면역이 약한 거예요. 이러면 애먹죠. 이런 것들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이 몸이 뭐 항상 건강을 생각하면서 좀 다스리는 거는 기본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체질을 알고 우리가 체질 음식도 먹고 체질에 맞게끔 행동을 하고 이런 걸 조금 많이 하게 되면은 면역성이 좋아집니다. 그게 우리가 소음 체질들은 평소에 인삼과 이런 그 보약과 뭐 이런 삼계탕을 자주 먹는다든지 이러면 이게 면역성이 좋아지죠. 그래서 왜 이 수체질 소음 체질은 아주 이 좀 이 기운이 낮고 항상 차고 이런 뭔가가 이렇게 소화도 잘 안 되고 뭔가가 좀 약해요. 기능들이. 그리고 항상 낮단 말이죠. 낮으니까 올려주는 보양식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올려주는 기운을 돋궈줘야 된다. 이런 거죠. 수체질도 이렇게 돋궈줘야 되지만 목체질도 돋궈줘야 돼요. 태음체질들, 음체질이잖아요. 낮아서 음이. 그게 돋궈준다. 그게 또 태음체질들은 목체질이라 그러죠. 체격은 큰데 허해요. 그래서 보약을 한 번씩 먹이주면 굉장히 좋고, 그리고 평소에 우리 음식 중에 보약은 소고기입니다. 힘 못 쓰고 막 이러다가 소고기 먹으면 뻘떡 일어나 눈이 밝아지는 게, 소고기도 약이 된단 말이죠. 누구한테는. 예? 닭고기도 약이 되고, 이런 식으로. 토체질이 보양식을 먹어버리면 열이 안 그래도 속에 열이 많아서 이렇게 이런데 이게 떠가지고 일로 오거든요. 일로 와버리면 이제 이게 뭔가 트러블이 생기는 거죠. 열이 울로 받쳐버리면 이 두뇌 이게 머리에 열이 많이 오면 그러면 이 부작용이 생깁니다.
응? 그게 그래서 항상 아플 때 열을 내리는 것부터 하는 거지. 이런 것들. 그게 보양식을 먹으면 안 되고 항상 내리주는 음식들을 먹어야 되고, 요렇게 하는 거고. 그게 뭔가 금체질 저거는 놔둬 그리고 알아서 먹고. 지가 잘난 놈들이니까 알아서 찾아 먹고. 놔두고 요 새 체질은 관리를 해야 돼. 응? 그래서 요 이제 그 인삼 같은 거 왜 그 어릴 때 인삼하고 이렇게 보약 때리 줘가지고 애 잘 키운다고 머리 좋으니까 토체질 머리가 참 좋아요. 소양 체질이. 그러니까 잘 키우려고 막 보약 대잖아요. 보약 대니까 그거 먹고 머리 돌아보는 게 그게 토체질이에요. 이제 어릴 때 우리가 애를 놓으면 애를 놓으니까 푸른 똥을 많이 사는 애가 있잖아요. 설사하고 막. 그러기 소음 체질인데, 거기에다가, 저거, 이게, 우유를 타먹이는데, 보리차에다 타먹이는 거예요. 그건 푸른 설사를 하죠. 이렇게 아무리 뭐 잘해도 소용없어요. 설사를 자락자락 하니까. 아가 빼짝 말라보고. 근데 보리차를 딱 끓여가 맹우유를 딱 타줘, 맹물에. 그만 설사가 또 그쳐. 그만큼 우리가 체질에 맞지 않는 음식을 먹었을 때 일어나는 부작용. 이런 것들도 우리가 면역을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하고, 어릴 때 잘못 키우면은 그런 걸 모르고 키워버리면 그러면 이 애들 때 잡쳐버리니까 더 크지도 안 하고 병든 닭마냥 이렇게 빼빼 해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체질에 맞게끔 음식 먹는 것도 중요하고 그렇게 생활하는 것이 우리 면역을 키우는데 근본이다. 요렇게 인자는 지식사회고 홍익 인간들이기 때문에 인자는 뭐가 사회를 알고 살아야 되고 자연을 알고 살아야 되는 게 근본이고, 그렇게 해서 면역들을 키워서 우리 몸을 튼튼히 잘 가꾸는 것도 이 사회를 이해하는 것이다. 신들을 또 불편하게 하지 않고, 조상들을 또 힘들게 하지 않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다, 이 말이죠. 응? 이해되죠?